유니콘은 사실 인도 코뿔소였다? 고문헌에 나오는 유니콘. 그리스의 역사가 겸 의사였던 크테시아스가 유니콘은 인도에 산다고 적어놓음. 고대 로마의 데플라니우스 박물지에 보면 유니콘의 특성을 언급하면서 코끼리의 발을 가지고 있다고 했음. 고대 로마의 저술가 클라우디우스 아에리아누스는 유니콘을 모노케로스, 카르타조노스라고 적었는데 이건 코뿔소를 뜻하는 단어임. 카르타조노스와 같은 뜻의 단어인 아랍어 카르카다는 코뿔소, 칼을 뜻하는 산스크리트어 카그에서 온 말임. 반대 의견. 크테시아스의 인디카에서는 유니콘을 인도의 야생 나귀로 묘사함. 이는 코뿔소와는 전혀 다른 묘사임. 유니콘은 하얀 말의 형상에 나선형 뿔이 달린 모습으로 묘사되는 반면 인도 코뿔소는 회갈색의 두꺼운 피부를 가진 육중한 동물임. 인도 코뿔소의 뿔은 코에 위치하지만 유니콘의 뿔은 이마에 위치함. 중세시대 유니콘은 순결과 순수성을 상징하는 신성한 존재이지만 인도 코뿔소는 종교적 상징적 의미를 가지지 않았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